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, 한이 이기는 방법, 한이 쉽게 이기는 방법, 과연 어떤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뭐 이렇게 마한테 지금 병이 걸려가지고요. 이게 이렇게 장군을 치면은 이거 시원찮죠? 장군? 아, 이거 곤란해졌는데요. 예, 이거 안 되겠죠? 그래서 지금 이거 병이 걸린 거, 마한테 걸린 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. 신경 쓰지 말고 이게 돌진을 합니다. 이렇게 돌진했을 때 지금 이거 장군 치면 끝나죠? 이거를 먹으면은 어떻게 먹어도 장군을 쳐서 끝냅니다. 아, 이거 바로 끝나죠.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, 아, 요쪽은 지금 한 수, 두 수인데, 그럼 마가 이쪽을 지키면은, 예, 지켜도 안 되겠죠. 장군, 예, 장군. 이렇게 해서 이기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기는 길은, 자, 마한테 병이 걸렸어도 이게 진군을 하는 수가 이기는 수가 됩니다. 예, 다 해봤죠? 자, 요거로 들으면 추에서는 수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 한 수를 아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